자, 오늘 십 장에서 바울이 자신의 사도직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고린도서 일 장 일 절에 출발해서 자신의 사도의 권위 또 사도의 이 직분이 누구로부터 왔는가? 하나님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라고 시작을 하고 있어요.
아멘.
그러면서 오늘 이 십 장에서 너희를 대면하면 유순하고 떠나 있으면 너희에 대하여 담대한 나 바울은, 이게 눈앞에서는 이 뭐라 그럴까요? 사람을 또 큰 소리로 이야기해야 되고 하는 이런 것을 바울이 마음이 약해지는 거예요. 사람을 앞에 두면. 그래서 오히려 편지로 좀 강하게 이야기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사실 사람을 눈앞에 두고 할 말 다 한다고 하는 그게 쉬운 일 아니에요.
아멘. 맞아요.
박유승 권사님, 그렇죠? 유순이가 나왔네 여기. 너희를 대면하면 유순하고, 어? 유순하대. 유순하단 말이 좋은 말이에요, 굉장히. 어?
아멘.
성품이 유순하고. 어? 네. 아무튼 이, 이 바울의 성품이 그랬던 것 같아요. 사람을 앞에 두고, 우리가 그렇잖아요. 야, 사람 앞에 두고 어떻게 싫은 소리를 하냐.
주여.
어? 이게 한다는 게 보통 마음가짐으로는 힘들어요. 웬만한 사람 아니면 말 안 하죠.
악한 마음.
예?
악한 마음 가지 않.
그러니까 악한 마음에 또 독하게 마음 먹으라야지.
선한 사람.
<laughs> 마음을 좀 독하게 먹어야지 앞에서 할 말을 하려면. 그래서 오히려 편지로는 하고 싶은 말들을 다 기록해서 보내면 되니까 바울이 오히려 편지가 더 편할 수도 있어.
아멘.
응? 이게 들려오는 이야기들을 들으면서 야, 이 사람이 왜 이렇게 교회 안에서 행할까 이런 이야기를 듣고 찾아가가지고 어? 내가 이 일이 하는데 당신 이렇게 하지 마시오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 오히려 편지로 기록해서 그 사람이 편지를 읽고 혼자 자신에 대해 돌아보고 하는, 이게 바울에게는 오히려 더 좋은 이 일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 대면하면 유순하고 떠나 있으면 너희에 대해 담대하다. 담대하다. 그러니까 오히려 떠나서 멀리 떠나 있어서 서신으로 그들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바울에게는 훨씬 더 어, 유익하고 성도들에게도 유익한 일이 아닐까. 아마 그래서 바울이 이런 어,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담대한 나 바울은 이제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친히 너희를 권하고 또한 우리를 육신에 따라 행하는 자로 여기는 자들에 대하여 내가 담대히 대하는 것 같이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나로 하여금 이 담대한 태도로 대하지 않게 하기를 구하노라. 그러니까 이 담대한 태도라는 게 마주보고 이야기하는 거죠. 이제 마주보고. 어? 그러나 바울은 오히려 어, 그렇게 되지 않기를 구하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여기에 보면 이 바울에 대해서 고린도 교회에 슬그머니 들어온 거짓 교사들이 있어요. 거짓 교사들이 끊임없이 바울을 교회에서 몰아내려고 하고 사도적인 권위를 뭉개버리려 없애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온갖 것들을 핑계 삼고 또 흠을 잡고 해서 어떻게 해서든지 바울의 이 사도적인 권위를 성도들 앞에서 떨어뜨리고 무너뜨리려고 하는 시도를 끊임없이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여러분 그 가짜 검사 있잖아요. 가짜 검사 어디서 나와요?
사건에
예? 가짜 검사 어디서 나와? 보이스피싱에 나오잖아.
보시
예? 어떤 할머니가 보이스피싱 기억이 안 나가지고 아, 그 보시피싱? 보시피싱! 그럼 알더라고. 예? 보시피싱. 그래. 보이스피싱 보면 목소리도 그럴듯해요.
맞아요.
안녕하세요. 중앙검찰청 김영석 검사입니다. 귀하의 통장이 수원에서 사용된 것으로 발견이 되어서 전화를 드렸습니다. 시간 괜찮으십니까? 요렇게 나오면 거짓말이야, 그거. 검찰에서는 전화로 그런 일을 안 해요.
절대 안
일단 전화로 해서 검사다 그러면 할 말 딱 하나 있어요. 검사 받고 와.
검사.
검사 받고 오라 그래. 진짜인지.
검사 할 일 없어. 지금 일일이 전화.
음. 유순하다니까. 예? 유순해. 예? 검사가 할 일이 없는 게 아니고 가짜 검사가 돈 때문에 하는 거야. 응? 아무튼 이 가짜일수록 말이 멋져요.
가짜일수록 이 모양새를 멋지게 해 꾸며야 되거든요. 이 고린도 교회 안에 있는 거짓 교사들이 그랬어요. 어떻게 해서든지 바울을 밀어내고 그 자리를 차지해야 되니까 그런 일들을 꾸민 거예요. 그러니까 네, 웅변술 배우고 당시에 뭐 철학이나 이런 것들을 팍 섞어가지고 말을 하면 앞에 있는 사람이 홀까닥 넘어갈 정도로. 어? 여러분, 이게 제일 위험한 게 뭐예요? 다단계. 어? 다단계에 빠지면 사람 상대방이 누군가 친구의 말이 안 믿어요. 왜 그런가 하면 다단계 하는 그 대표의 말은요, 기가 막히게 이 언변이 기가 막히거든요.
진짜.
듣고 있으면 지금 거진데 듣고 있으면 회장된 것 같아. 진짜로. 그리고 그거를 계속 교육을 시켜. 다단계 특징이 뭐야? 교육이잖아, 교육. 이단 특징이 뭐야? 교육이야, 교육. 신천지 특징이 뭐야? 교육이야, 교육. 끊임없이 교육을 시켜요. 어? 교육을 시켜가지고 결국 하는 일이 뭐냐? 자기들의 유익을 위해서 그런 교육들을 하는 거예요. 어? 다단계가 사람들에게 돈 벌어주나? 다단계가 사람들에게 돈 벌어줘요, 안 벌어줘요?
뭐 본인의 삶.
빠져있는 사람은 벌어준다고 생각을 해. 어머, 정수기 이거 천만 원짜리야. 그런데 내가 사면 오백이야. 나 오백 벌었어. 나가면 이백이야.
<laughs>
더 찾아보면 백만 원도 살 수 있어.
아멘.
어? 정수기, 최정수기 아니에요? <laughs> 이름들이 많이 나오네. 정수기는요, 메이커가 필요 없어요.
맞아요.
정수기 저 껍데기하고 안에 만드는 공장이 있어. 그래서 거기서 납품을 받아서 자기 메이커만 붙이는 거예요. 나는 웅진, 나는 청호, 나는 현대, 나는 뭐 에스케이. 그냥 까, 갖다 붙이면 돼, 메이커. 그 딱지 값이야, 딱지 값. 메이커 값이지 정수기 값은 얼마 가지도 않아. 최정수기는 비싸. 값으로 매길 수가 없어. 근데 그냥 정수기는 공장에 만들어. 그럼 아무거나 갖다가 그냥 자기 메이커만 붙이면 되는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파는 거지. 오백만 원, 천만 원 막. 아니, 정수기가 수돗물이 들어가서 뭐가 나와요?
수돗물로 나오죠.
그렇죠.
아멘.
수, 수돗물 들어가서 수돗물이 나오는 건데 이게 뭔가를 좀 걸러낸 것 뿐이지. 응? 아니, 수돗물이 들어갔는데 금싸레기가 나오진 않잖아. 이게 그래서 그거를 포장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과대 포장을 해요.
맞아요.
동물 중에 목도리 도마뱀이 있어. 목도리 도마뱀. 목도리 도마뱀은 크기는 요만해. 그런데 이게 위기가 닥치면 목에 있는 목도리, 그 막으로 된 목도리가 이렇게 커. 그걸 확 펼쳐가지고 입을 쫙 벌리고 있으면 무섭게 보여. 그러니까 짐승들이 그걸 보고 안 잡아먹고 도망가기도 하고 속아, 속아. 그러니까 이 자기를 이 뭘 표현을 하는 거지. 어마어마하게 큰 존재로 표현을 하는 거죠. 어? 그래가지고 어, 그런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죠. 작죠. 응? 그리고 주변에 올라온 거는 다 위협, 눈에 보기에만 그렇지 위협이 될 수가 없어요. 위협되지 않아요. 그런 모습을 가지고. 그래서 이 고린도 교회에 슬그머니 들어온 거짓 교사들이 하는 일이 뭐냐면 껍데기는 엄청 멋있어 보여요. 그런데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대해서 한 일이 뭐였냐면 그들에게 물질적인 것으로도 어떤 것으로도 그들에게 부담을 지우지 않기 위해서 스스로 일을 해. 일을 천막하는, 천막 짓는 일을 해. 그러니까 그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뭐라 하냐면 저거 봐라 저거 봐. 어? 저, 저 능력이 없으니까 교회에다 말도 못하고 어? 혼자 일해가지고 돈 버는 거 아니냐. 또 어떤 사람 별소리를 다 해. 그러니까 이 고린도 교회가 사도 바울을 굉장히 힘들게 했던 그런 교회예요. 반면에 거짓 교사들은 어떤가 하면 어, 말하는 게 달라. 글씨를 하나 써도 어떻게 그렇게 사람의 감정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는지 말이지. 굉장히 뛰어난 글 재주를 갖고 있기도 하고. 근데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 대해서 그렇게 하지 않았거든요. 자신이 받은 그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여기다 뭘 섞지도 않아. 그러니까 복음에 뭘 섞는 사람들은 항상 목적이 있어. 그 뒤에 뭐가, 어떤 목적이에요? 자기들의 유익을 취하기 위해서 뭔가를 섞어요. 그래서 이, 이 사람들 중에 교회 장사하러 다닌 사람들이 있어요. 장사하러 다닌 사람들, 뭐 요즘은 뭐 어떤지 모르겠는데 처음에 시작은 어마어마하게 은혜스럽게 시작을 해요. 굉장히 은혜스러워요. 막 은혜를 어디서 받고 막 눈물을 흘렸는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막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고 막 고난도 당하고 그런데 점점 뭔가가 이제 새롭게 하나씩 붙어. 그러다가 이제 결국 자기가 목적하는 걸 끄집어내. 이 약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이렇게 나오는 거지. 물건을 팔든지.
제가 언젠가 말씀드린 적이 있을 거야, 아마. 연세 많은 목사님이 문 똑똑 목회 열어드렸더니 와서 막 목회가 힘드시죠 어쩌고 막 얘기를 해요. 또 결국 꺼내는 게 뭐냐면 성경 사전 하나 사라고. 성경 사전도 한 백만 원이 넘더라고. 연세가 많으시니까 웬만하면 하나 사드리려고 그랬더니 <laughs> 여섯 권짜리인데 백만 원이 넘어. 그러면 한 십만 원에 갖고 와서 백만 원에 파는 것 같아, 느낌이. 어? 진짜로. 그럼 뭐 얼마나 가겠냐고, 책값이. 그래서 못 샀지 뭐 어떻게. 시작이, 내 시작은 창대하였으나 네 나중은 이상하리라요.
거꾸로.
예. 우리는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창대하리라잖아.
아멘.
예? 그게 창대 일오삼 아니야.
아멘.
예? 근데 이, 이, 이게 항상 뭔가 목적이 있는 사람들은 시, 네 시작은 창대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이상하리라. 뭔가 팔려고 하거나 뭔가 요구하거나 그렇단 말이지요. 이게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아주 미약해 보였어요. 왜냐하면 자신의 뭐 응? 여태껏 이 가지고 배웠던 학벌을 자랑하는 것도 아니고. 응? 여러분 이야기를 가만히 들어봐봐. 사람들 보면 누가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자기 학벌을 슬그머니 얘기해. 어디 학교 안 물어봤는데 얘기해. 손주 학교, 자식 학교 누가 물어봤냐고 안 물어봤는데 괜히 혼자 이야기 꺼내면서 어? 자기 혼자 자랑을 막 해. 어? 자랑을 한단 말이야. 그 목적이 뭐겠어? 자랑, 자랑하고 싶은 거지. 자랑하고 싶은. 그런데 사람들이 안 물어보니까 안 물어보는데 괜히 혼자 말 꺼내가지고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거야. 근데 바울은 그렇게 하질 않았거든요. 바울은 온전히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사도로서의 사명 아니면 교회에다가 그 어떤 것도 요구하거나 하지 않았어요. 만들지를 않았던 거예요. 응? 에, 여러분 자기소개서 있잖아. 자기소개서. 언제 써요?
회사 입사할 때.
네, 회사 입사할 때. 자기소개서에다가 어? 자기소개서를 백 퍼센트 똑같이 쓰는 사람은 없을 거야. 나는 밥 먹을 때도 방구를 낀다. 어? 뭐 이렇게 쓰는 사람 없을 거 아니냐고. 어? 그리고 막 엄마 속썩이고 그런 거는 절대 안 쓰지. 어? 제가 이 자소서 그 인터넷에 있는 걸 몇 개 이렇게 봤더니 거기 뭐 다 하나같이 똑같아, 순서가. 어, 저는 유복한 가정에서 몇 남 몇 녀 몇 자로 자라나 뭐 이런 식으로 쫙 써가는데 공식이 있어, 공식이. 그렇게 해가지고 막 어? 저는 어, 제 삶을 주체적으로 뭐 이끌어가고 뭐, 어? 뭐 아무튼 굉장히 좋아.
그런데 개뿔 본인을 정작 보면 안 그래. 본인하고 자소서하고는 거리가 있어.
맞아요.
엄청 거리가 있어. 어? 자소서대로 살았으면 이 사람은 뭐 훌륭한 사람이야 이미. 근데 자소서대로 살질 않았어. 사람들이 그대로 쓰질 않지. 그런데 바울은 그렇게 하질 않았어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대하여서 바울은 자신이 왜, 어떻게 했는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 핍박하던 이런 것들 감추지 않고 낱낱이 얘기해. 낱낱이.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무시하는 거야. 야, 저거는 뭔가 이상하니까 저거, 어? 교회 큰 소리도 못 치고, 어? 재정에 대해서도 받아가지도 않고 지가 알아서 돈 벌어와 쓰고 온갖 것으로 바울을 힘들게 했어요. 근데 가짜 거짓 교사들은 그렇게 하질 않는 거지. 멋진 이야기들로 이게 굉장히 어? 멋져 보이는 그런 것들을 내세워서 고린도 교회들에게, 교인들에게 점점 가까이 가는 거지. 그것에 대해서 바울이 뭐라 하냐면 이 십오 절에 보니까 십사 절로 오 절을 보니까 우리가 너희에게 미치지 못한 자로서 스스로 지나쳐 나아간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너희에게까지 이른 것이라. 그러니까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전한 것은 복음밖에 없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밖에 없어요. 그런데 거짓 교사들은 뭐냐면 여기에 우리는 남의 수고를 가지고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뒤집으면 어때요? 분에 넘치도록 남의 것을 가지고 자랑을 해요. 바울이 이뤄놓은 복음의 수고를 마치 그들이 해놓은 것처럼 자랑을 하는데 과대 포장을 하는 거예요. 과대 포장을. 네? 이 성탄절이 다가오고 그러면 케이크 선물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근데 케이크 잘못 사면요, 박스가 사람을 성질나게 하더라고. 박스만 보면 안에 금덩어리가 들어있는 것처럼 잘 해놨어. 막, 야, 이 안에 들어있는 케이크는 도대체 뭘까? 얼마나 맛있을까? 근데 뚜껑 열어보면 요만한 게 하나 들어있고, 껍질, 박스 값이 삼만 원이야. 케이크 값 만 원. 성탄절 때 되면 오르잖아, 막. 이게 과대 포장을 해, 이 거짓 교사들. 바울이 해놓은 수고, 복음 전도자들이 해놓은 수고를 마치 자기들의 것처럼 과대하게 포장해서 자기들의 수고를 자랑하고 싶어하는 거죠. 근데 바울이 그렇게 하지 않았거든요.
자, 우리는 남의 수고를 가지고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믿음이 자랄수록 우리의 규범을 따라 너희 가운데서 더욱 풍성해지기를 바란다. 그러니까 우리가 전한 복음으로 말미암아 고린도 교회 속 안에 있는 성도들의 믿음의 풍성함을 통해서 그들의 수고만 나타나면 되는 거예요. 그들의 수고가 나타나지 않더라도 그들이 얼마나 좋은 믿음을 가지고 무럭무럭 자라나고 있는가, 그것으로 바울 일행은 만족하는 거죠.
아멘.
만족해요. 그런데 거짓 교사들은 그렇게 하질 않고 그들이 그렇게 자라나는 그것을 이용해서 자기들의 유익을 채우려고 시도를 하고 하는 거죠. 시도를 하는 거예요. 이는 남의 규범으로 이루어 놓은 것으로 자랑하지 아니하고 너희 지역을 넘어 복음을 전하려 함이라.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여러분, 자랑거리 혹시 있나요? 예수로만 자랑 삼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자랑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뭐 여기 보면 뭐 몸매 자랑할 사람은 없네.
주여.
응? 뭐 얼굴 자랑할 사람도 없고, 어? 뭐 돈 자랑할 사람도 별로 없고, 보니까 자랑거리는 예수밖에 없네 다.
아멘.
예수님 자랑 삼으시기 바래요.
아멘.
다른 게 우리의 자랑거리면 안 돼. 왜냐하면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거는 예수를 자랑 삼아야 하는 일이거든요.
아멘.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의 자랑거리이기를 바랍니다.
아멘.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니라.
아멘.
자기 잘난 맛에 사는 사람이 있어요. 자기 잘난 맛에. 어디 가든지 자기가 잘났어. 어? 그 사람들이 뭐라 그래? 그 사람 보고 잘났다 그래. 잘났다 그래. 우리는 우리 자신을 자랑하려고 예수 믿는 게 아니에요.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변화를 경험한 우리가 감사함으로 예수를 자랑하는 거지. 그리고 우리의 자랑, 우리가 변화되게 된 뭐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변화가 되잖아요.
주여.
예? 내가 변화되고 싶어서 변화되는 게 아니야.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변화의 과정을 겪게 되는 일이지요. 또 그것은 하나님에게 칭찬받을 일이라는 거예요. 칭찬받을 일. 응? 사람의 뜻대로 살면 사람에게 칭찬을 받겠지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 하나님이 칭찬을 하시겠지요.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예요. 사람의 뜻대로 살 거냐, 하나님의 뜻대로 살 거냐. 근데 사람의 뜻은 죄로 물들어 있거든요. 사람의 뜻은.
뭐 훌륭한 사람 되어라 뭐 이런 게 아니고, 사람들이 추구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것이 아닌 세상 육적인 일에 빠져 있잖아요. 육적인 일에. 우리가 이걸 잘 분간할 수 있어야 돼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니라.
아멘.
하나님 앞에 칭찬받기 위해서 말씀에 순종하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 한 주도 이 말씀으로 승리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얼마나 때로 연약한지, 자주 넘어지는지, 얼마나 때로는 교만한지 하나님 우리를 너무나 잘 아시는데, 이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칭찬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변화가 하나님의 뜻에 합한 자들이 되어서 하나님의 자랑이 되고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을 얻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도 오가는 발걸음 하나님 지켜 인도하시고 이 한 주도 살아가는 내내 우리 하나님 귀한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복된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드렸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